네, 용신격국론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사길신, 어, 관재인식, 요거죠. 어, 정관, 재성, 인성, 식신. 요 사길신의 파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파격은 한 글자로 폐라고도 합니다. 폐. 예, 폐할 폐자죠. 어, 길신을, 어, 흉신을 역용하지 못하고 남겨두거나 오히려 살린다면 파격이 되겠죠. 즉 폐가 되겠죠. 어, 우선 첫 번째 이 정관, 정관격, 정관은 가장 좋은 길신인데, 에, 요 식상, 식신상관이 있으면은, 어, 정관을 극하죠. 그죠? 어, 정관을 극하니까, 어, 파격이 됩니다. 어, 특히 이 음양이 같은 상관과 정관, 요 관계는, 어, 상관경관이라 하죠. 상관이 정관을 깨는 거, 요거를 이제, 에, 아주 나쁜 현상으로 보죠. 어, 여자 사주에서 이제 상관경관이 되면 여자한테 이 식상은 자식이죠, 자식. 음. 그리고, 어, 요 정관은 남편이 되니까, 어, 자식 낳고 남편이 이, 극된다. 남편이, 어, 깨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어, 흔히 이제 득자, 득자별부 이렇게 얘기하죠. 득자별부. 득자, 자식을 낳고 이 말이죠. 그죠? 자식을 낳고 별, 이별한단 말이죠. 부, 지아비 부자죠. 남편을 이별, 이별한다. 또는 뭐 득자 부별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어, 만약에 여자 사주가 정관격인데 상관을 봐서 요 득자별부 사주가 됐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관에 흠이 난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 시집을 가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시집을 가더라도 흠 있는 남자와, 그러니까 한번 갔다 온 남자와, 그죠? 어, 돌싱하고 결혼을 하면은, 어, 득자별부를 겪지 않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정관이라는 거는 이 직장에도 해당되잖아요. 남자에게도 해당되는 건데, 직장도 흠이 난 거죠. 그죠? 상관경관하면 직장도 흠이 났으니까, 어, 그러니까 흠난 물건, 중고품, 뭐 이런 걸 다루는 그런 직장, 또는 보통 사람들이 이 꺼려하는 직장, 꺼려하는 일을 택하면은, 어, 무사히 그 상관경관의 흉한 현, 현상이 이제 해소된다고 그렇게 말하죠. 소위 이제 극한 직업 같은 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정관이, 이 정관이 에, 천간으로 투출하지 않고 월지에만 있을 수 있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정관격이 된 경우에 에, 월지의 정관이 형이나 충, 형충을 받으면은, 어, 파격이 됩니다. 자평진전에서는 정관을 사주에서 가장 귀한 것으로 보죠. 그래서 귀한 것이 형이나 충을 당하면은, 어, 좋지 않다고 보는 입장이죠. 예. 근데 만약에 예, 월지가 칠살인데 충을 받았다면 어, 어떻겠습니까? 어, 칠살은 흉신이니까, 어, 그 때리고 있어도 괜찮아요. 그죠? 실제로 월지에 칠살이 충을 받고 있다면은, 어, 칠살이 재복된 것으로 본다는 그런 입장이 자평진전에 나와 있죠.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에, 요 신금일간이 오월에 나면은 어떻습니까? 오월에 나면은 칠살격이죠. 그죠? 어, 칠살격인데, 에, 여기에 자가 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에, 여기에 병이 있다. 그러면 요 칠살격에 정관이 혼잡된 거죠. 이걸 살관 혼잡이라고 그럽니다. 칠살격에 정관이 있다 그래서 살관 혼잡. 이럴 때 좌우충이 되면은 이거는, 어, 제살 류관되었다. 칠살이 재복되고 정관이 남아서 성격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길신격인 이 재격, 재성이 용신이나 재성이 격일 때, 요때는, 음, 일단 어떻게 됩니까? 요 비견겁재, 여기서 이걸 극하죠. 그죠? 어, 요걸 보면은, 어, 파격이 되죠. 어, 사주가 이런 형태가 되면 이제 돈을 모을 수가 없죠. 그죠? 어, 이걸 이제, 에, 만약에 이 비겁들이 여러 개다. 근데 이제 재성 용신을 극한다. 그럼 그걸 이제 우리가 군비쟁제, 뭐 군겁쟁제 그러죠. 그죠? 군비쟁제 또는 군겁쟁제. 군이라는 거는 이제 물이라는 뜻이죠. 그죠? 군중 그러잖아요. 그죠? 군비, 비겁의 무리. 군겁은 이제 겁재의 무리가 쟁, 다툰다는 말이죠. 그죠? 전쟁, 싸운다. 뭘 싸우냐 하면 재성을 두고 재성을 가지고 싸운단 말이죠. 지들끼리. 음. 그래서 요거를 굉장히 흉한 것으로 보죠. 이 군겁쟁제나 군비쟁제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재물이 탈취되는 거지만은, 어, 재성이 약한 경우에 강한 비겁이 운에서 들어와 가지고 그 허약한 재성 용신을 극해버리면은, 어, 사람이 죽기도 하죠. 무서운 일이죠. 그죠? 음.
그러니까 재성이 격이 된 경우에는 음, 일단 정관을 보면은 보호가 되죠. 그죠? 어, 재성이 격인데 정관을 봤다 하면 정관이 어, 비견겁재를 극해가지고 재성을 보호하죠. 만약에 정관이 없다면 뭐가 있으면 되겠어요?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얘를 이제 극하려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있으면 되겠죠. 그죠? 통관시키면 예, 이 힘을 빼가지고 요렇게 요걸 살리면, 길신격을 살리면 이제 파격을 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재성은 길신인데 아주 나쁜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바로 재성이 칠살을 살리는 경우죠. 그죠? 어, 첫 번째 시간에 그 칠살은 뭐에 비교, 비유한다 그랬습니까? 살인범에 비유한다 그랬죠. 그죠? 살인범. 왜냐하면 일간이 동일하게 나를 극하니까. 일간을 극하니까. 그죠? 음, 그러니까 살인범에다가 어, 재성이 있다는 거는 살인범한테다가 뒷돈을 대주는 형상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어, 재성이 칠살을 보면은 어, 당연히 파격이 됩니다. 예, 재생살이라 그러죠. 만약에 이제 그 이런 유행의 사주를 가졌으면은 절대로 재를 탐하거나 과도하게 취하면 안 되죠. 어, 바로 칠살이 살아나서 건강과 수명의 문제가 우선되죠. 그래서 재생살 하는 사주를 가진 사람은 뭐라 그랬습니까? 어, 속세를 떠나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리가 세속, 이 속세에 살면은 돈과 명예를 추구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죠? 어, 산으로 들어가지 않는 한 재성과의 인연을 끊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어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온 게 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인수, 인수격은 어떻습니까? 어, 인수격은 일단 뭘 보면 파격이, 파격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재성을 보면 파격이 되겠죠. 그죠? 길신이지만 인수를 극해버리니까, 어, 순용이 아니고 역용이 되는 거죠. 길신이 길신을 극하는 거. 어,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거는, 어, 통변을 하자면, 음, 돈, 이거 돈이죠. 돈에 집착해서 공부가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인수격인 남자가 초년에 특히 대운에서 재운을 만나면은, 재, 재성운을 만나면은, 음, 여학생을 일찍 밝히, 밝히고 이제 공부가 안 되죠. 그래서 인수를 쓰는 사람이 이, 이 초년에 재운을 만나면 대체로 어린 시절이 불우한 경우가 많아요. 예. 이렇게 재성이 인수를 극하는 이 현상을 뭐라 그러냐면 격구경으로는 어, 재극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재가 인성을 극한다 이런 말이죠. 그죠? 재극인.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수가 원래는 이 칠살이, 예, 관살이 인수를 살리면 원래 좋은 거죠. 그죠? 어, 그런데 예, 정관은 괜찮아요. 정관은 어떤 경우든 인수를 살려서 괜찮은데 칠살이, 칠살이 인수를 살리는데 예, 인수도 왕하고 일간도 굉장히 신강하다. 그러면 파격이 됩니다. 그거를 이제 신왕, 인왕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신이라는 건 이 일간을 말하는 거죠. 그죠? 신왕. 일간이 왕하고 인수도 왕하다. 인수도 왕성하다. 이럴 때 칠살을 상신으로 쓰면은 칠살이 인수를 살려가지고 인수가 강한 왕성한 일간을 더 강하게 해줘요. 그럼 뭐냐면은, 음, 배가 터지는 거죠. 그죠? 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요걸로 이제 설기를 해줘야죠. 그죠? 설기 못 해주면은 인왕 신왕한데 칠살로 인수를 살리면 이건 파격이 돼요. 이거는 고빈한 팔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고빈. 그렇게 되면 고독하고 어, 빈, 가난하다. 고빈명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정관은 괜찮아요. 정관은 왜냐하면 정관은 인수도 살리지만은 정관은 항상 어, 일간을 요렇게 에, 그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일간이 강해지면은 정관이 일간을 어, 너무 너무 강해 그러면서 이렇게 조절을 한단 말이죠. 어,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 식상이 없으면 안 되죠. 그죠? 요, 요 칠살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는 식상으로 음, 설기를 해줘야 된다. 이거 없으면은 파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신격 남았죠. 식신격. 요건 어떻습니까? 식신격은, 어, 일단 뭐 어떻게 되면 파격이 되겠습니까? 어, 인수가 극하면 파격이 되죠. 그죠? 어, 이, 이 식신이 인수를 만난 거, 이거를 식신봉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식신봉효. 이 격국을 공부하면 이제 이렇게 그 한문, 한자, 한문 글씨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 힘들어 하시는데, 에, 이거는 사실 그, 음, 그 저거예요. 그 몇 개 안 되니까, 아, 이걸 이제, 에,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쓸, 쓸 줄 알 필요는 없는데 그냥 뜻만 알면 돼요. 몇 개 안 되니까. 봉, 만날, 만날 봉자죠. 그죠? 예, 식신이, 예, 그러니까 이제 편인을 만났다. 식신이 편인을 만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그 또는 이거를 이제 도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도식, 도식, 도. 엎어버린다는 말이죠. 도식, 식신을 엎어버린다. 밥그릇을 엎어버린다 이런 말이죠. 식신 봉효가 이제 예, 그 식신격이 파격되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경우고, 그 다음에 식신격도 정관을 보면은 파격이 돼요. 어, 왜냐하면 상관, 경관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하지만은, 왜냐하면 식신하고 정관이 음양이 다르죠, 그죠? 어, 그러니까 조금 흉이가 덜하긴 해요. 상관은 음, 이 정관을 이제 음양이 똑같은 상황에서 극하기 때문에 예, 정말 나쁜 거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식신이 이 정관을 봐도 어, 이거는 성격은 아닙니다. 어, 길신격의 모양 중에서 이제 이 파격이 되는 가장 그 흉한 모양이 이제 재생살이라 그랬죠, 그죠? 재생살. 이건 뭐 어, 돈을 취하거나 남자는 여자를 취하면은 이제 칠살이 살아나니까 참 힘들죠, 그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어떻게 취할 수도 없고, 안 취할 수도 없고, 그죠? 음. 식신생재 재생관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제일 좋죠, 그죠? 길신끼리. 예, 그래서 식신이 재성을 생하고 재성이 정관을 생하고, 예, 이런 경우가 가장 좋겠죠. 다음 시간에는 그 사흉신의 파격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